2025년 크리스마스 이브 실리콘밸리가 정말 거대한 소식에 잠에서 깼습니다. AI 반도체 제국의 황제 엔비디아가 약 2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20조 원이 훌쩍 넘는 금액으로 스타트업 그록을 인수하기로 했다는 소식이었죠. 이게 엔비디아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거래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저희는 이 거대한 거래가 담고 있는 의미를 아주 깊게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게 단순한 기업 인수를 넘어서 AI 산업의 판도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리고 그 폭풍의 눈에 있는 그록이라는 회사는 대체 어떤 곳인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그록이 어떤 회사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2016년에 설립됐고 창업자가 구글의 AI 칩, 그 TPU 개발을 이끌었던 핵심 엔지니어 조나단 로스라고 나와 있네요.
맞아요. 그록의 시작부터가 좀 기존 AI 칩과는 철학이 완전히 달라요. 그들은 언어 처리 장치, LPU라고 부르죠. Language Processing Unit. 이 새로운 개념의 칩을 만들었거든요.
LPU요? GPU랑은 이름부터 다르네요.
네. 우리가 흔히 아는 엔비디아의 GPU가 뭐 그래픽 처리나 AI 학습처럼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는 만능 일꾼이잖아요. 근데 LPU는 오직 AI가 생각하고 답을 내놓는 그 추론 과정 하나에만 모든 걸 쏟아부은 전문가라고 할 수 있어요.
아, 하나의 작업에만 특화된 칩이군요. 그래서 그런지 그 전문성 덕분에 성능이 정말 압도적이더라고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 중 하나를 보니까 엔비디아 GPU 대비 추론 속도는 최대 10배 이상 빠르고 전력은 3분의 1밖에 안 쓴다고요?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같은 반도체인데 이렇게까지 차이가 날 수 있나요?
핵심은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메모리 기술, 그리고 또 하나는 결정론적 컴퓨팅이라는 개념이죠.
결정론적 컴퓨팅이요?
네. 일단 메모리부터 설명드리면 기존 GPU는 칩 바깥에 있는 HBM, 그러니까 고대역폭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계속 가져와야 해요. 아무리 빨라도 칩 외부로 나갔다 들어오는 과정에서
일종의 병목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군요.
아, 데이터가 막히는 거군요.
그렇죠. 반면 그록의 LPU는 칩 내부에 SRAM이라는 초고속 메모리를 아예 박아 넣었어요.
칩 안에다가요?
네. 데이터가 다녀야 할 왕복 8차선 고속도로를 그냥 칩 안에 깔아버린 셈이죠.
와, 그러니까 데이터 이동 거리가 거의 0에 가까워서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린 결정론적이라는 개념이에요. 이게 정말 게임 체인저인데 모든 연산 과정과 데이터 흐름이 나노초 단위까지 미리 완벽하게 계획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나노초 단위로요?
네. 그래서 AI에게 질문했을 때 답변이 정확히, 정말 정확히 언제 나올지 100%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그게 그렇게까지 중요한가요?
사실 지금 챗봇한테 물어봐도 금방 답이 나오잖아요.
우리가 챗봇한테 질문하면 가끔씩 좀 뜸들일 때 있잖아요. 마치 저쪽에서 열심히 타이핑하고 있는 듯한 그 몇 초의 어색한 침묵이요.
아, 네네. 있죠.
그게 완전히 사라진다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빠른 걸 넘어서는 문제거든요. 실시간으로 반응해야 하는 자율주행차나 AI 에이전트 서비스에겐 이 예측 가능성이 절대적이에요. 0.1초의 지연 시간이 있냐 없냐가 아니라 그 지연 시간이 언제나 0이라는 확신을 주는 거죠. 아, 이해가 되네요. 항상 즉각적이라는 신뢰를 주는 거군요. 자, 그럼 여기가 정말 궁금해지는 지점인데 엔비디아는 AI 모델을 가르치는 학습 시장의 절대 강자였잖아요. 그런데 왜 갑자기 20조 원이 넘는 거금을 들여서 이 추론 전문 기업을 인수한 걸까요?
그건 AI 시장의 무게중심이 완전히 이동했기 때문이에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2025년을 기점으로 AI는 모델을 만드는 단계를 넘어서 수억 명의 사용자가 매일같이 사용하는 서비스 단계로 진입했어요.
서비스 단계로요?
네. 한 분석에 따르면 2027년에는 추론 시장 규모가 학습 시장의 2배를 넘어설 거라고 해요.
와. 그러니까 단순히 기술의 무게중심이 옮겨간 게 아니네요. AI로 돈을 버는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군요. 지금까지는 모델을 만드는 개발자들에게 비싼 삽, 그러니까 GPU를 파는 사업이었다면 이제는 그 삽으로 땅을 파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기세, 즉 운영비를 받는 사업으로 변하는 거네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바로 그 전기세가 엔비디아의 아킬레스건이었어요. 엔비디아 GPU는 학습에는 최고지만 추론에 쓰기엔 너무 많은 전력을 소비하고 운영 비용이 비쌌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록의 LPU가 바로 이 총 소유 비용 관점에서 엔비디아의 가장 아픈 곳을 찌르는 뭐랄까 굉장히 강력한 대안이었던 거죠. 만약에 그록이 구글이나 아마존 혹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쟁사 손에 들어갔다면 엔비디아의 지배력은 정말 심각한 도전을 받았을 겁니다.
아, 결국 이번 인수는 가장 위협적인 경쟁자를 흡수해서 미래 시장을 선점하려는 일종의 선제적 타격이었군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200억 달러짜리 선제 타격을 하면서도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 거래 방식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마치 우리는 인수한 게 아닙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이던데요.
맞아요. 그래서 업계에서는 이걸 그냥 인수가 아니라 전략적 흡수라고 부르더라고요. 일반적인 인수합병과는 결이 좀 다릅니다. 세 가지 핵심 특징이 있는데 첫째는 두뇌를 통째로 가져온 거예요.
두네요?
네, 그록의 창업자 조나단 로스를 포함한 핵심 엔지니어링 팀 전체가 엔비디아로 합류합니다. 기술 특허만 사는 게 아니라 그 기술을 만든 사람들을 영입한 거죠.
기술의 원천을 그냥 다 확보해버린 거군요. 두 번째 특징은 뭐죠?
클라우드 사업은 뺐다는 점이에요. 그록이 운영하던 그록클라우드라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네.
이건 이번 거래에서 제외돼서 독립법인으로 남아요.
이건 엔비디아의 최대 고객인 아마존 AWS, 구글 클라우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와 직접적인 서비스 경쟁을 피하려는 아주 절묘한 선택이죠.
아, 고객과 싸우지 않겠다는 거군요. 굉장히 영리하네요.
그렇죠. 우리는 당신들의 사업을 뺏을 생각이 없다는 명확한 시그널을 준 셈이에요.
마지막 특징은 뭔가요?
이 부분이 가장 흥미로운데요. 엔비디아가 그록의 기술에 대해 독점이 아닌 비독점 라이센스를 갖는다는 거예요.
비독점 라이센스요?
네, 이건 법률적으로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우리는 회사를 사서 경쟁을 없앤 게 아니라 그저 기술을 빌리고 인재를 영입한 것뿐이다 라는 논리를 만들기 위한 장치죠.
이렇게까지 복잡한 구조를 짠 이유 역시 반독점 규제 때문이겠죠?
그렇죠. 현재 미국 규제 당국, 특히 FTC가 빅테크의 킬러 인수에 대해 거의 현미경을 들이대고 있거든요. 잠재적 경쟁자를 사들여서 싹을 잘라버리는 행위를 절대 용납하지 않겠다는 분위기예요.
아.
그래서 엔비디아는 이런 복잡한 구조를 통해 시장 경쟁을 저해하지 않는다는 명분을 만들면서도 실질적인 기술 지배력은 확보하려는 아주 고도의 전략을 구사한 겁니다.
엔비디아가 이렇게까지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걸 보면 역설적으로 경쟁사들에게는 아직 기회가 있다는 신호로 읽힐 수도 있겠네요. 규제 당국이 엔비디아의 발목을 잡는 동안 추격할 시간을 벌 수 있다. 이런 계산이 깔린 걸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즉각적인 연합과 반격이 시작됐어요. 이른바 추론 저항군의 재편이죠. 가장 발빠르게 움직인 곳은 역시 인텔입니다. 그록의 기술적 라이벌로 꼽히던 삼바노바를 약 16억 달러에 인수하기 위한 막바지 협상에 들어갔다고 하죠.
인텔이 삼바노바 인수로 맞불을 놓았다고 하셨는데 이게 정말 엔비디아 그록 연합의 위협이 될 만한 카드일까요? 당신이 보내주신 기사 중 하나는 삼바노바의 기술이 그록만큼 성숙하지 않았다고 지적하던데요.
예리한 지적이세요. 단기적으로는 역부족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인텔의 전략은 그록과 똑같은 성능의 페라리를 만드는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아, 다른 전략이다.
네, 그들은 충분히 좋은 성능의 대안을 훨씬 저렴하게 제공해서 시장의 20에서 30%를 가져오겠다는 생각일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페라리를 필요로 하진 않으니까요. 자신들의 가우디 칩과 삼바노바의 기술을 결합해서 저가성비 시장을 공략하려는 움직임으로 보여요.
시장을 나눠 먹겠다는 전략이군요. 다른 회사들은 어떤가요?
웨이퍼 크기의 거대한 단일 칩으로 유명한 세레브라스는 완전히 다른 도박을 하고 있어요. 그들은 독자적으로 IPO, 그러니까 기업 공개를 통해 자금을 확보하고 우리는 더 크고 강력한 단일 칩으로 승부하겠다며 기술적 차별화를 외치고 있죠. AMD나 구글 역시 자체 칩 개발을 가속화하면서 엔비디아 의존도에서 벗어나려 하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그록 인수 소식이 오히려 경쟁자들의 위기감을 자극해서 시장의 변화를 촉진시킨 셈이네요.
맞습니다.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죠.
자, 그럼 이 모든 상황을 투자자 입장에서 한번 보죠. 당신에게 이 정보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200억 달러는 과연 합리적인 가격이었을까요? 자료를 보면 그록의 3개월 전 기업 가치가 69억 달러였는데 거의 3배 가까운 프리미엄을 준 거거든요.
단기적으로는 엄청난 프리미엄을 지불한 게 맞아요. 하지만 엔비디아의 계산은 훨씬 먼 미래를 보고 있죠. 당시 엔비디아는 600억 달러가 넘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이 현금을 활용해서 주주가치 희석 없이 미래에 닥쳐올 가장 큰 불확실성, 즉 추론 시장에서의 경쟁이라는 리스크를 제거한 셈이에요.
가장 강력한 경쟁자를 없애고 그 두뇌를 흡수하는 비용으로 200억 달러를 썼다, 이 말씀이시죠?
네, 바로 그거죠.
하지만 그 논리에는 함정이 있지 않나요? 200억 달러를 주고 경쟁자 하나를 없앴더니 그 공백을 차지하기 위해 인텔이나 AMD 같은 2, 3위 주자들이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투자하게 만드는 기폭제가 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의 위협을 제거하려다 여러 개의 위협을 키우는 결과가 될 수도 있다는 지적도 있던데요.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 통합 타임라인이 굉장히 중요해요. 얼마나 빨리 그록의 기술을 엔비디아 생태계에 녹여내서 경쟁자들이 따라올 수 없는 초격차를 만들어내느냐, 이게 관건이거든요.
아, 그 타임라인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에 3단계로 나눠져 있었죠.
맞아요. 1단계는 2026년 상반기. 먼저 그록의 소프트웨어 기술이 엔비디아의 다이나모 프레임워크에 통합될 거예요. 이건 비교적 쉬운 단계인데 기존 엔비디아 GPU 사용자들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 추론 성능이 향상되는 효과를 즉각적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일종의 맛보기인 셈이죠.
하드웨어가 바뀌기 전에 소프트웨어로 먼저 효과를 보여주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진짜는 2단계, 2026년 하반기부터 시작돼요. 차세대 GPU 아키텍처인 루빈에 그록의 하드웨어 기술, 즉 SRAM 기반의 저지연 기술이 본격적으로 이식될 겁니다.
이때가 진짜군요.
네, 이때가 인수의 진정한 성과가 나타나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엔비디아의 강력한 학습 능력과 그록의 초고속 추론 능력이 하나의 칩에서 구현되는 거죠.
마지막 3단계는 2027년 루빈 울트라인데 이때는 학습과 추론의 경계가 사라진 통합 AI 플랫폼이 완성될 거라고 전망하더군요.
네, 그게 엔비디아의 최종 목표입니다.
개발자들이 AI 모델을 만들고 그걸 수억 명에게 서비스하는 모든 과정을 엔비디아 플랫폼 안에서 해결하게 만드는 생태계를 완성하는 거죠. 한번 들어오면 빠져나갈 수 없는 아주 강력한 lock-in 효과를 노리는 겁니다.
물론 이 모든 청사진이 현실이 되려면 가장 큰 산을 넘어야겠죠. 바로 규제 당국의 승인입니다. 아무리 정교한 거래 구조를 짰다고 해도 엔비디아의 AI 칩 시장 점유율이 90%가 넘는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으니까요.
맞습니다. 그게 가장 큰 변수예요. 규제 당국이 이 압도적인 점유율 자체를 문제 삼을 경우 인수가 지연되거나 혹은 예상치 못한 조건이 붙어서 승인될 리스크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엔비디아가 앞으로 몇 달간 규제 당국을 어떻게 설득해 나갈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정리해보죠. 엔비디아의 그록 인수는 AI 산업의 패러다임이 모델을 만드는 학습에서 실시간으로 AI를 사용하는 서비스로 넘어가는 역사적 전환점에서 미래의 패권을 잡기 위해 던진 가장 과감한 승부수였네요. 단순히 경쟁사를 제거한 것을 넘어서 그들의 기술과 두뇌를 흡수해서 AI 제국의 마지막 퍼즐을 맞춘 셈입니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며 당신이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어요. 그록의 핵심 기술인 결정론적 아키텍처가 실시간 AI에 이토록 뛰어나다면 앞으로 우리가 기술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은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아,
스마트폰이나 자동차의 AI와 나누는 모든 대화가 그 어떤 지연 시간도 없이 마치 내 머릿속 생각처럼 즉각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과연 타이핑을 멈추고 기계와 완전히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하게 될까요? 어쩌면 인간과 기계의 생각 속도 사이의 경계가 완전히 허물어지는 미래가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